안녕하세요. 케일은 채소의 왕이라고 불리는데요. 하지만 뻣뻣한 식감과 특유의 쓴맛 때문에 케일을 즐겨 먹기는 쉽지 않죠. 그래서 오늘은 케일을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레시피를 준비했어요. 부드러운 식감으로 변한 케일과 오독오독 씹히는 고소한 키노아가 상큼한 드레싱을 만나 알찬 영양 가득 맛있는 지중해식 케일 샐러드 같이 만들어봐요. 한의사의 건강한 식탁. 오늘의 주인공 케일이에요. 잘 세척한 후 케일의 가운데 있는 굵은 줄기를 제거해주세요. 작은 조각으로 잘라주세요. 요즘은 잎이 작은 베이비 케일도 판매하니까 베이비 케일을 사용하셔도 좋아요. 케일은 채소의 왕이라고 불리는데요. 케일에는 루테인, 베타카로틴, 글루코시놀레이트 등 항암작용을 하는 성분이 풍부하고 항산화 능력이 뛰어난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 항염증 효과가 있는 비타민 K, 철분, 엽산 등도 풍부해요. 샐러드의 아삭함과 상큼함을 더해줄 양파와 사과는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 오독오독 고소한 피스타치오는 껍질을 제거한 후 작은 조각으로 잘라주시고요. 감칠맛을 더해줄 그라나 파다노 치즈는 곱게 갈아주세요. 샐러드에 착한 탄수화물을 더해주면 좋은데요. 그래서 퀴노아를 준비했어요. 키노아는 체에 받쳐 흐르는 물에서 가볍게 세척해 주시고요. 키노아의 2배 정도 되는 양의 물에 키노아와 소금 약간을 넣고 중약불에서 10분에서 15분 정도 삶아주세요. 키노아 또한 슈퍼푸드의 하나이죠. 곡물의 어머니라고 불리는데요. 곡물이지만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칼슘, 철분, 마그네슘 등 미네랄과 비타민 B, E 등이 풍부해요. 부드럽게 익은 키노아는 체에 받쳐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샐러드의 단백질을 책임져줄 달걀은 원하는 정도로 삶아 껍질을 벗긴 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이제 드레싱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레몬은 즙을 내주세요. 레몬은 비타민C가 풍부하잖아요. 비타민C가 케일 속 철분의 체내 흡수를 도와줘서 함께 드시면 궁합이 좋아요. 올리브오일에 레몬즙, 화이트 발사믹 식초, 알룰로스, 다진 마늘, 그리고 소금 약간과 후추를 넣고 잘 섞어주면 상큼한 레몬 오일 드레싱 완성이에요. 이제 준비가 다 되었어요. 볼에 케일과 드레싱을 넣고 케일을 마사지하듯 버무려주세요. 케일은 건강하면서 쉽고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한 식재료라서 좋은데요. 케일 특유의 쓴맛과 뻣뻣한 식감 때문에 맛있게 먹기가 쉽지 않죠. 그런데 이렇게 하면 케일이 부드럽고 맛있어져요. 여기에 채 썰어둔 사과와 양파, 삶은 키노아와 피스타치오, 그리고 그라나 파다노 치즈를 넣어주시고요. 기호에 따라 파프리카 파우더나 crushed red pepper를 넣어서 매운맛을 더해주셔도 좋아요. 가볍게 섞어서 그릇에 담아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삶은 달걀을 올려주면 부드러운 케일, 고소한 키노아와 계란이 상큼한 드레싱을 만나 너무 맛있는 케일 샐러드 완성이에요. 지중해식 케일 샐러드로 케일을 더 건강하고 맛있게 드셔보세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방해가 되지 않으시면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